대체 이게 어떻게 하는 게임이지?
두 군데 있으니까
아!
이 애니팡 같은 거 아니고.
일촉즉발?
응? 음, 아, 음,
아, 이렇게 하는구나. 애니팡 같은 거네. 이거 막 콤보 만들어서 하면 좋은 거 아니야?
응, 맞아.
조금만 저기를 일로 갖고 옮기자.
아.
응?
오! 뭐 어떻게 했어?
거기를 여기가 더 무서운 것 같다.
어, 잘한다, 정현이.
호박, 호박, 호박. 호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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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박. 기다려봐, 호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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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박. 아, 뭐야, 호박 또? 오.
오, <laughs> 깜짝이야.
아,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 이거 호박 있어, 호박, 호박, 호박.
오,
호박. 지 혼자 다 터지네. 여기 또 있다.
우와.
뭐, 뭐, 뭐지?
가도 가도 잘하네.
그냥 계속 하면 되는 거야, 이렇게?
이 콤보하고 이러면,
콤보를 만들어야 돼.
아, 아, 방금 있었는데.
응, 그렇지.
어, 이거 이렇게 두 개 터뜨려보자. 어, 안 되네?
야, 여기 밑에 이거 내리면 안 돼?
뭐?
희망? 아이?
이거, 이거, 이렇게, 이렇게.
이렇게 해봐. 아, 이렇게 해봐.
아니, 이거 이렇게 네 개.
응.
오, 예, 예, 예.
이, 이거 이렇게 해봐. 아,
아, 정신 사나워. 아, 뭐가 파닥파닥거리는데 지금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네.
아, 참.
우와, 이거 다섯 개 아니야?
네, 이거,
어디, 어디, 어디?
우와!
어, 맞다.
어, 다 터뜨리고 싶다,
자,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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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진짜. <laughs> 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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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세 개 터뜨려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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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두 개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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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, 이거 세 개, 이거 세 개.
우와!
아, 끝났어.
페스티벌.
아, 끝난 거 아니었어? 끝난 거지? 끝났어.
그렇지, 저기,
어,
별 세 개는 받아야지 않겠냐?
그래야 되지 않겠냐?
그래야지 저 자존심이 허락을 하, 어?
원하쭈.
안 해지. 별 세 개가 아니면은. 와, 별 세 개다.
예.
열.
안녕.
안녕.